역사 스페셜의 한철민입니다. 자기 고장을 떠나 다른 곳에 잠시 머물고 떠나는 사람을 우리는 나그네라 불렀습니다. 이 나그네는 우리의 역사 속에만 존재하는 듯하지만 최근 나그네의 존재가 아직까지 있다고 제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우리 제작팀은 그들을 그들을 만나보았습니다. 최근 한 인터넷 카페에 몇 장의 사진과 함께 올라온 제보 스스로를 나그네라고 자처하며 활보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는 이 사진을 들고 라오스에 있는 동덕대학교 박 교수님을 찾아가 사진 분석을 부탁했다. 아 코이스 생겨. เจ้าจงปฏิบัติตามนางนี่เราสร้างอย่างเราต้องเหตุตามทุกอย่างเพื่อตามที่ว่าเราต้องการทุกประกาศเลยแล้วก็ไปตามที่ว่าต้องการแล้วแต่เราเว่าเราเหตุอย่างก็ตามจงเหตุตามเรากินข้าวได้บอกไปพูนไปพูน역사스페셜제작팀은발빠르게그곳으로달려갔다 당신들이 나그네입니까? 네, 우리가 나그네입니다.